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또 강원도 왔습니다. 강원도 부럽다 하시는 분 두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자, 여기는 그 보안관 형이고요.
보안가.
<laughs> 항상 그 정성만 지금 보안관 형. 옆에 형님 항상 관리하는 관리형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자, 오늘 강원도 왔는데 새벽부터 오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여기 낚시, 족대, 통발.
통발.
근데 오늘은 비가 와갖고 죄송한데 원래 고르라는데 <laughs> 비가 와서 오늘은 밤 낚시 해야 돼요.
나는
아니, 다른 거.
알았어, 알았어.
낚시하자고.
왜냐면 오늘 장마 때려갖고 비가 와갖고 흙물이 나가요. 그래갖고 다른 거 다 안 돼요. 족대도 안 되고 통발도 안 되고 그 오늘은 선택권이 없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갖고 오늘 밤에는 밤 낚시 해갖고 매운탕 끓여 먹고 오늘 그 전에 돌판으로 준비해갖고 삼겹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
맛있게 드시고 얘기해 주십시오.
아, 야, 따라.
자,
여러분 제목을 잘 지어야 돼. 강원도 삼총사를 해.
강원도 조사.
너 정선, 형 춘천, 부천.
강원도
어디요?
<laughs> 고향이 다 강원도니까.
조사. 강원도 여기 춘천 영월.
영월.
영원.
내 고향은 저기 소양강 그 물 밑에 있어, 집이. <laughs>
아, 맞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
뭐 덥지 않으니까 좋다.
이거.
오,
금목하지 여기 있는데, 제가.
오.
자,
그러면. 뭐야?
해장해야지, 해장.
고기 살짝 기 전에
막걸리.
저희 동네 아우라지 막걸리.
아,
이거 4대째 이어온 아우라지 막걸리.
속 없어? 속 없어?
아, 형.
<laughs>
아, 이거 또 복고 스타일로 가야 돼.
먹다 버려갖고.
정선 스타일이야.
저도 진짜 대접, 와, 진짜.
<laughs> 정선 스타일.
자.
아.
색깔이 노랗네.
어유, 아우라지 진짜.
이거 옥수수까지, 옥수수.
옥수수 막걸리. 강원도 왔으면 또 옥수수 막걸리 먹어줘야죠.
옥수수. 자, 그렇지. 네가 따로. <laughs>
<laughs>
예.
자, 한 잔 하시죠. 쭉쭉.
어?
<laughs> 질러! 질러.
아,
어우, 아, 비가 더 와요, 이제.
야, 그 살다 살다 비 맞으면서 삼겹살 구워 먹네.
그러니까 처음 힐링이 형 날씨가 많이 도와주네. 그러니까 근데 나쁘지 않죠.
아, 안 더워서 좋아.
<laughs> 그러니까 와.
아우, 올해는 어디 피서 안 가도 되겠다.
<laughs>
하긴 내 평생 꿈이 방송 출연이기는 해. 우리 아들 연예인 된다 그래갖고 아빠 꿈이 뭐지? 그러면 방송 출연?
방송
방금
<laughs>
어우, 잘 먹다.
옛날에 일간 스포츠 내가 이면에 났잖아. 야구장에서.
그때는 대화가 없었잖아.
그치, 그때 딱 야구장인가 피서장인가 이거.
자, 그냥 먹으면 돼.
아, 형 다 먹고.
야, 팔 아프다.
다 먹으면 돼.
그냥 맞자. 아우.
이제 마셔도 돼. 이제 아, 형 시원하게.
아우, 팔 아파.
시원해. 형도 시원해.
아유, 그렇다. 이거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.
그래. 아, 옷 갈아입으면 되지, 형. 시원하게 어때?
나 옷 많이 갖고 왔어.
많이 갖고 와. 내가 많이 갖고 오라 했어. 야.
족돼지 된다 그래갖고 많이 갖고 오라.
자, 형. 또 아우라지에 또 더덕 막걸리. 강원도 하면 또 더덕 아닙니까? 아우라지 옥수수 막걸리도 있지만 또 더덕 막걸리도 있습니다.
네.
동생, 먹어도 되지?
<laughs> 여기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드세요.
<laughs>
아, 우리는 편하게 드시면 돼요.
야, 불 엄청 세네.
엄청 세다니까.
큰 거야, 이거.
고기 말하느라고.
잘하지.
자, 이제 이거 딱 먹고.
여기 엄청난 거야. 야, 지금 고기 올리지 마. 거기 뭐, 위하고 대장하고 다
노릇노릇하게 익었어. 노릇노릇하게.
그러니까, 그치.
노릇노릇, 딱 노릇노릇.
좀 괜찮니?
그리고 그 공장에서 해 오는 거 안 하면 돼.
안 하면 되지.
30만 원.
고기 어때, 맛있습니까?
이거 얼른 먹을까? 빗물하고 같이 먹겠다, 이거.
제가 아유, 빗물 여기는 친환경 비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아, <laughs> 친환경이야.
<laughs>
아,
여기 뭐
그렇지. 오염되는 건 없으니까.
요소가 없잖아요.
응, 오염되는 건 없어.
아, 더덕이 맛있다.
아, 이거. 저거보다 낫다.
아, 괜찮지?
옥수수보다 더 맛이 틀려.
낫구만. 달라.
어.
영상에서 보다가 이래 직접 와서 이렇게 돌판에 구워 먹으니까 어떠세요?
어.
아, 이렇게 살아야 돼.
<laughs>
네, 이렇게 살아야 돼, 진짜.
아유, 좋다.
여기 강원도 분들이 진짜 다 젊어 보이고 이게 시간이 멈춰진 것 같아. 항상 이런 데 여행을 오면 시간이 멈춰진 거야.
와.
맨날 아파트 살다가 이런 데 오면 이렇게 너무 좋아.
그러니까
view가 좋다, view가 좋아. 아, 진짜 저쪽 한번 찍어주세요. 저기, 아,
<laughs> 예, 지금 딱 구름에 저기 옥갑산이라고요.
아유, 그러니까 잘했어.
우리 동네에서 해발이 제일 높은 산이에요.
그러니까 딱 나오네.
저 어렸을 때 저기 올라갔다 왔습니다.
거기를, 어우, 1390.
<laughs>
1300고지.
1390이야.
예, 맞아요.
워럭, 저기, 제철에는 워럭 천하지. 줄기가 많고. 꼭대기가 싹 하고 먹던데.
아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
힘들어, 힘들어.
아우, 거기서 먹여 살리려고 그래.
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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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라고.
아니, 뜨거워. 자, <laughs> 됐어.
잘라.
뜨거. 난리 난다. 이게 시커매져도 여기서 더 이상은 안 타요. 돌판이 안 타요.
아, 장. 넌 이 좋은 데 냅두고 왜 올라왔냐?
정말.
어?
정선에서 살지.
아, 형 만나려고 왔지.
<laughs>
<laughs>
아니, 꿀꽃들이 가봐. 어쩌?
낮에는 이거 못 먹거든. 낮에는 진짜 땡기는 게 차라리 비가 오고 그러니까
그러니까
맞아. 나도 못 먹어. 아, 이거.
비 오는 거 좋지.
이거 먹었냐?
시작하고 비 와갖고 먹고 형 제대로 그냥 언제 비 맞으면서 삼겹살 구워갖고 소주 한잔 하겠습니까?
아. 아.
이럴 때는 진짜 이거는 꿈의 생각인데 또 하늘이 우리 도와준 거야. 첫 타이밍에 또 <laughs>
이게 좀 있으면 짜면 물 나올 것 같아. 이게 너무 탐 맛없어.
자, 옆으로 빼놓고.
아, 이럴 때 구독자한테 한마디 해야지.
이제 먹어야지.
구독자 여러분, 인생 뭐 있습니까? 좋잖아요.
<laughs>
구독, 좋아요. <laughs>
어우,
아이고.
아, 여기 보안관 형 때문에 구독자가 쭉쭉 올라가면은 조회수 잘 올라가면은 자주 가야 되겠는데? <laughs> 인생 뭐 있습니까?
아,
자, 이제 자, 이쯤에서 우리 보안관 하이라이트, 우리 보안관 형이 이거 바로 잡은 그 돼지 혀니까
하이라이트. 바로 잡은 돼지 혀. 혀설.
아니야. 저.
우설, 아니다, 돈설.
돈설.
자, 돈설. 아, 이거 돈설 진짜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갖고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좀 비유가 상할, 처음에 저도 비유 상해갖고 못 먹을 것 같았는데 진짜 먹을 때 진짜 맛있어요. 자, 일단은 돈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자, 던져주세요.
와우.
아,
이렇게, 그쵸?
돈설. 이거 와.
어우.
근데 이래 하니까 혀 같지 않죠. 근데 이게 돈설 진짜 이거 와, 이거를 돌판에 구워 먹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
딱 해야지.
야.
아, 혀가 이렇게 뚠뚠하구나.
<laughs> 돈설.
재성아, 잘 먹을게. <laughs>
아, 장군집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야, 근데 형 처음에는 비 와갖고 어떻게 해야 돼? 시작하고 비 많이 와도 상관없는데 이제는.
와, 안 봐.
야, 여기만 젖었어.
야, 우리 벗고 찍을까? <laughs>
<laughs> 자, 우리 실시간 방송으로 자 이제 수양하는 거야.
아, 예. 벗고 찍읍시다.
이거 방송을 안 해.
벗고 찍어야지. 아우, 이거.
<laughs>
야, 번쩍번쩍하다.
아.
피디님 가능하겠습니까?
안 돼, 이거 잘라야 돼.
피디님 우세요.
잘라야지.
<laughs> 아, 우리 각자 끓여주면.
맞아. 가사가 좋다, 이거.
가세요? 야, 그 가위도,
그냥 재미삼아 강원도 사투리 가사라는 거야.
가세는 저 주물로 만드는 거, 큰 거 있잖아. 그게 가다야지. 가위.
네, 강원도 사투리가 이랬더래요? 저랬더래요? <laughs>
아유, 난 양반이니까 우선 피란다.
아이, 뭘 써요.
장난이야, 이거.
근데 이거 좋은데.
양반이었습니다.
야,
야, 한시가 양반이지.
야, 나도 박혁거세 26대손 박항의 자손이야.
아니요, 관리형이잖아. 뭐든지 관리해야 돼.
춘천에서 돌 던지면 춘천박씨가 맞아.
<laughs>
<laughs>
뭐, 이거, 어우, 어우,
좀 쫄깃해. 이 친구 이거 많이 익으면 맛없다 그랬어.
맞아.
이거 딱 익었어, 다 익었어.
그 맛이네.
어?
자, 그
장국에서 먹던 그 맛이야.
자, 한 잔 먹고.
맛이 그러니까.
응.
자, 형. 우리 보안관형.
응.
아, 맛있지?
삼겹살하고 또 다른 신세계.
또 다른 신세계지. 이거 진짜 이게 보기에는 이제 구워놓으면 딱 괜찮아요. 이거 딱 이래 먹으면 제가 이제 살짝 미디움으로 먹어야 돼, 이거는. 근데 워낙 이거 신선해갖고, 딱 이래갖고
너무
아, 이게 소주 한 잔 해야지, 진짜. 그렇지.
각은 소주 각이지. 자, 소주 한 잔과 돈설? 돈설이랑 한 잔 하시죠. 쭉쭉. <laughs>
한 접시는 먹어야지.
어우, 형 달다.
아유.
어우, 돈설이 다네. 되게 많아. 이거 찾아서 해, 진짜 이거. 많아갖고 힘들어, 형 거는. <laughs> 왜냐면 보는 게 너무 많아갖고.
나는 영화 많이 보지.
이거
야, 이거 맛있다. 이거.
맛있어, 제대로.
어우.
아우, 나 그거 안 먹어. 어우.
얼음 먹고 싶거나 이거
형, 형 머리 좋네.
<laughs>
형, 이거 산성비 아니야. 그냥 물이야.
마무리할 거야?
막장.
막잔으로 마무리하자고.
그래. 어차피 이거 너씨 두 손으로 받아야지.
아, 형, 강원도니까 5층 이렇게 들어가는데.
에? 형은 강원도 아니야?
아, 깜빡했어?
<laughs>
네, 동네 여기는. 여기 동네야.
자, 오늘 또 지금 비 오면서 이렇게 즐거운 삼겹살 먹고, 또 이제 또 비 오지만은 또 비 맞으면 또 밤낚시도 해야 되고.
네.
자, 오늘 이거 어때? 비 오는 날 삼겹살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
고맙습니다.
와.
구독 팍팍 눌러주세요.
구독 팍팍.
<laughs>
아, 하여튼 오늘은 이번 타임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.
자,
자,
고맙습니다.
예.
지금까지 덤앤더머의 형배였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보안관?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
누구세요?
예, 관리해요. <laughs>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형 근데 비 맞으면서 먹는 건 생전 처음이지.
그럼 인생 추억이지.
이야, 관리 형 이제 죽기 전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래 먹는 거야.
처음이야.
<laughs>
눈물이 난다.
눈물 나?
아우.
아, 근데 이게 또, 아, 근데 시원하네.
아이고. 아유, 시원하지.
와.
아유.
이야.